공복에 이 스무디 한 잔이면 살도 빠지고 피로도 싹 사라지고 위에 부담이 없어 속까지 편안해져요. 바로 단호박 바나나 스무디입니다. 첫 번째, 포만감이 정말 오래 유지돼요. 단호박의 풍부한 식이섬유가 배를 든든하게 채워주거든요. 그래서 불필요한 폭식을 확실하게 차단할 수 있어요. 다이어트 할 때 진짜 체감됩니다. 두 번째, 피로가 리셋돼요. 활기차게 시작할 수 있어요. 바나나에 들어있는 칼륨이랑 천연당 성분이 에너지를 빠르게 충전시켜주거든요. 커피보다 훨씬 부드럽게 몸이 자연스럽게 깨어납니다. 세 번째, 속이 정말 편안해요. 단호박의 베타카로틴이 위 점막을 보호해주고 우유의 단백질이 속을 부드럽게 감싸주거든요. 아침을 상쾌하게 시작할 수 있어요. 만드는 법은 정말 간단해요. 익힌 단호박 백 그램, 바나나 한 개, 우유 이백 밀리리터만 믹서에 넣고 갈아주면 끝이에요. 여기에 계피가루를 살짝만 뿌려주면 향까지 정말 완벽해집니다. 공복에 단호박 바나나 스무디 한 잔, 오늘 하루 배부르고 가볍게 에너지 풀 충전하세요. 꾸준히 마시면 몸이 확실히 달라집니다.